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유명 정치인 암살 사건. 암살자는 일 점 오 킬로미터라는 말도 안 되는 거리에서 목표물을 암살하죠. 암살자는 저격한 자리에 현재 미 해병 중 가장 무서운 실력을 가진 저격수인 브랜든 베케트 원사의 머리카락을 그 장소에 두고 떠납니다. 그로 인해 오 년 만에 휴가를 즐기고 있던 브랜든은 누군가의 음모로 인해 긴급 체포를 당하고 취조를 당하게 되죠. 하필 범행 시간에 알리바이도 입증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꼼짝없이 누명을 쓰게 될 뻔한 순간 국토안보부 소속의 요원 지크는 브랜든 같은 국가의 생명과 같은 훌륭한 군인이 절대 그런 일을 저지르지 않았을 거라는 확신에 차 있었는데요. 그는 브랜든과 간단한 이야기를 나눈 뒤 그의 누명을 풀어줄 사건의 실마리를 혼자 찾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브랜든은 꼼짝없이 이송당하게 되죠. 그때 암살자는 브랜든을 제거하기 위해 주변의 킬러들을 고용해 이송 중인 차량을 습격하고 모두 사살하라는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기지를 발휘해 가까스로 상대를 역관광시킨 브랜든. 한편 밖에서 상황을 지켜보던 여자 저격수는 브랜든을 죽이기 위해 방해가 되는 아군을 사살해버리지만 브랜든은 도망치는데 성공하게 되죠.
Someone broke him out of our custody.
사라진 브랜든과 킬러들의 몸속에서 발견된 저격총의 탄에 대해 보고를 받은 씨아이에이에서는 브랜든의 아버지이자 퇴역 미 해병 최고의 저격수였던 토마스 베케트를 공범으로 지목하게 되죠.
He can't get far, so let's highlight Aberdeen, Washington. Hey, that means he is now officially M I A. So until we find him.
아들을 살리기 위해 킬러들을 저격해서 죽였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렇게 탈출한 브랜든은 경찰관 두 명을 간단하게 제압한 뒤 주차장에 있던 청년의 차를 얻어타 최대한 멀리 달아나게 됩니다.
Sorry, buddy.
한편 브랜든을 믿고 홀로 수사를 진행하던 요원 지크는 암살된 정치인이 있던 자리에 참석한 유일한 제약회사 씨이오 도널드를 찾아가 보는데 그에게서 정치인의 죽음으로 어떠한 회사가 큰 이득을 봤다는 사실을 전해듣게 되죠.
Is he free on
돈을 따라가면 답이 나온다는 그의 말에 지크는 캐나다로 곧장 날아가 파이커스 회사를 찾아가 봅니다.
Perhaps.
그리고 그곳에서 피닉스라는 한 남성을 만나게 되죠.
I am
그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던 그는 뭔가 수상함을 느끼게 되고 피닉스의 신상 정보를 몰래 요청합니다.
trunk. Maybe more employees to keep track of, really, but
그 결과 그는 오 년 전에 작전 중 사망한 군인으로 나왔죠. 사건의 전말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Connell. He was wanted for war civilian, but he died in the line of duty.
그 시각 차를 버려두고 이삿짐 차량에 몰래 잠입해 은퇴 후 조용히 살고 있는 아버지의 집에 도착한 브랜든은 아버지에게 상황을 설명한 후 잠시 숨을 돌리고 그동안 못했던 각자 인생 얘기도 하며 짧지만 편안한 휴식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I could have shot. No, you could have. Skeletons from past missions?
그렇게 사태를 해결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던 도중 브랜든의 아버지가 공범이라 예상했던 씨아이에이 측의 발빠른 조사로 특수부대원들이 이곳으로 다가오고 있었죠.
Yeah, right on the top of the Cambodian border.
하지만 비정상적인 루트로 다가오는 사람들을 경계하기 위한 장치를 설치해둔 아버지의 노련함 덕에 브랜든은 비밀 지하실로 홀로 총을 들고 빠져나갈 수 있게 됩니다.
You can take the man out of the Marine Corps.
그렇게 브랜든의 아버지를 체포하려던 그 순간 숲속 어디선가 들려오는 날카로운 저격수의 총소리. 실력은 너무나 뛰어났습니다. 총을 든 아버지와 브랜든, 그리고 브랜든을 노리는 의문의 여성, 세 명의 긴장되는 탐색전이 시작됩니다. 여자는 둘 중 한 명을 쏘게 되면 자신의 위치가 들켜 역저격을 당할 것을 알고 있었죠. 그녀는 현명하게 자리를 빠르게 피합니다. 날렵한 몸놀림과 다양한 기술들로 브랜든을 제압하려는 여자. 다행히 그를 따라온 아버지의 지원으로 인해 드디어 그녀를 생포할 수 있게 되었죠.
Put your weapon on the ground.
골치 아프게 만든 여자를 체포한 브랜든과 아버지는 씨아이에이 측에 연락을 했고 그녀를 생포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로써 브랜든은 자신의 누명을 벗을 수 있게 되죠. 그 시각 지크는 피닉스의 흔적을 따라 계속해서 추적을 이어나갑니다. 지크는 그가 신분을 위장한 채 회사 합병권을 이용 크게 돈을 먹으려 하는 계획을 알아차리게 되고 그의 집에 몰래 잠입해 여러가지 단서들을 조합하여 마침내 피닉스가 은신처로 사용하고 있는 한 작은 섬을 찾아내게 됩니다.
Look familiar?
Clark McConnell.
지크의 정보력을 바탕으로 누명을 벗은 브랜든 역시 피닉스의 존재를 알게 되죠. 그는 여자 암살자를 이송시키려는 씨아이에이 측에 피닉스의 연락처를 알고 있는 그녀의 도움을 받아 브랜든을 미끼로 삼은 척 접선을 해보자고 제안했고, 여자의 미국 범죄 사실을 없애주는 대신 그녀도 적극 계획에 동참합니다.
I have him. Alive.
그 시각 지크 역시 피닉스의 뒤를 완벽히 쫓는데 성공하죠. 하지만 홀로 너무 설친 탓에 결국 피닉스에게 된통 두들겨 맞고 잡혀버리고 맙니다.
Easy, Drake. We don't need another dead body.
지크는 피닉스의 위에 자신이 처음 의문을 가졌던 제약회사 씨이오 도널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립니다. 그렇게 지크가 본의 아닌 고기방패가 되어주고 있었기에 여자와 브랜든은 더욱 손쉽게 이곳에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두 사람은 연기를 하며 피닉스를 속이려 하지만 눈치가 매우 빠른 피닉스는 두 사람이 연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되죠. 순식간에 브랜든은 인질로 잡혀버리게 되고 피닉스는 브랜든을 데리고 헬기에 탑승하려 합니다. 하지만 브랜든은 전설이었던 미 해병 저격수이자 자신의 아버지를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I trust you. My dad.
예, 아마도 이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이 아닐까 하는 스나이퍼, 암살자의 최후였습니다. 전에 다뤘던 다른 시리즈들은 병맛 같은 포스터에 비해서 상당히 재미있는 영화였지만 이번 작품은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작품이었습니다. 전작들이 포스터와 홍보 실패로 인해 아주 안타까운 작품들이어서 조금이라도 빛을 봤으면 했지만 이번 작품은 부실한 스토리와 짧은 교전, 연기력 부족과 엉성한 특수부대원들의 움직임 등등 상당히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전작들의 행보를 봤을 때 다음 시리즈 혹은 다른 스나이퍼 영화를 만들 때 조금 더 발전된 영화로 찾아올 능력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니 믿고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들에 스나이퍼, 브랜든의 이야기들을 다룬 시리즈가 있으니 꼭 시청하고 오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